예, 반갑습니다. 금태산 약초의 박주호입니다. 아, 오늘 경남지역 영하 육 도입니다. 입이 얼었습니다. 아, 너무 춥습니다. 오늘 고로쇠 수액 채취하러 이렇게 또 산에 또 올랐습니다. 오후 두 시인데도 저, 저렇게 해가 넘어가려고 합니다. 이게 완전 음지입니다. 이 발등을 이렇게 달고 저 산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됩니다. 저 위에 올라가면 엄청나게 큰 고로쇠 나무 있습니다. 수백 년 동안 한 번도 성공 안 됐던 그 수액을 한번 채취해 보려고 이렇게 힘들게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예. 채취를 해서 나이 드셔가지고 그 몸이 쇠약해지신 분들에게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